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정말 너무 이쁜 목소리로 노래하는 영웅이 천개의 바람이 되어의 원곡자가 밝힌 감상을 한번 들고 와보았는데요. 요즘 많은 후배 가수분들께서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제 노래를 자주 불러주니 원곡자로서 매우 고맙고 행복합니다. 어젯밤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의 듀엣 무대에 대하여 원곡 가수로서 소소한 감상평을 올려봅니다. 이번 무대를 지켜보며 임영웅 씨의 목소리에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독보적 매력이 깃들어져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의 노래에는 그의 진심이 한가득 담겨져 있기에 그가 어떠한 노래를 부르든지 자신의 노래로 만들어내어 자신의 노래처럼 불러낼 수 있는 특출난 재능을 소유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가 자신의 목소리가 홀로 튀지 않게 정동원 군과의 화음에 더 초점을 맞추는 모습에 저는 더욱 감동했는데요. 그의 인성 또한 또다시 눈여겨보게 되었습니다. 달리 미스터트롯 1대 우승자이겠습니까? 노래도 인성도 1등이로군요. 제가 지난해 6.25 한국전쟁 70주년 기념 추모음악회에 초청되었을 당시 임영웅 씨를 실제로 만나게 되었는데 그때도 이미 그는 전국적인 라이징 스타였음에도 제게 먼저 다가와 깍듯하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그의 겸손한 모습에 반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제가 볼 때 임영웅 씨의 머지않은 미래는 국민 가수의 자리에 오르는 것이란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한마디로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잘 봤습니다. 늘 건행하시길. 이라고 장문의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아, 국민 가수 정말 설레이는 <laughs> 문구인 것 같아요. 우리 영웅님의 인상을 칭찬한 부분에서 저는 마음의 감동을 느꼈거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돌아볼수록 영웅님에게 더 빠지게 만드는 게 영웅님의 성품인 것 같아요. 때 되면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마음을 담아서 선물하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사실 그렇게 해야지 생각하는 것은 쉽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직접적으로 행동하는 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영웅님의 겸손함과 그 진심을 담은 목소리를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또 항상 영웅님은 듀엣을 하게 되면 자신의 목소리로 상대방의 목소리를 부드럽게 감싸서 정말 상대방의 목소리를 아름답게 해주는데요. 이러한 매력이, 이러한 배려를 어떻게 목소리로 할 수 있는지 정말 들을 때마다 놀라고는 하는데 이렇게 영웅님의 매력을 알아봐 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랑의 콜센터 무대를 보면서 정말 너무너무 시원하고 기쁨을 느끼셨죠? 저도 그랬거든요. 우리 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으면 너무 즐거운 새해였다고, 설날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영웅님은 사랑의 콜센터에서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불렀어요. 늙은 산 노을 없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자는 비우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걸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정말 전통 트롯 강자답게 너무나 맛깔나게 부르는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이었는데요. 정말 들을수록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조금 쉬었다 갈 수 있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정말 영웅님의 가창력 때문에 지난번에 듣고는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또 들으니까 또 감동인 거 있죠. 정말 가사도 한편의 시 같아가지고 영웅님이 마치 시를 한 편 읽어준 것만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영웅님이 노래 선물로 이번 설은 잊지 못할 설날이 될 것 같아요. 다음 무대 역시 영웅님의 감성이 너무나 돋보였던 무대였는데요. 사랑투! 정말 윤종현 씨의 명곡인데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로 들으니까 또 너무 새롭더라고요. 사랑투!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에 따뜻한 내 손길만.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어. 아무 색깔 없이 언제나 영원하길. 또다시 사랑이라 부르진 않아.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은 행복하길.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겐 너무 소중한 너, 내겐 너무 행복한 너. 영웅님의 사랑투를 들으면서 참 락발라드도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모든 장르에 영웅님을 붙이면 정말 만사 오케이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트로트 하다가 락발라드 하다가 이렇게 장르를 넘나드는 게 쉽지 않다고 하던데 <laughs> 우리 영웅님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들으면서 전곡을 듣고 싶다, 1절만 불러줘서 너무 아쉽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영웅님이 노래를 불러줄 때면 언제나 가사가 귀에 쏙쏙 들어오잖아요. 스며드는 느낌처럼 정말 가사 전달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그 노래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이 들고는 하더라고요. 항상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라고 느껴졌는데요. 영웅님의 목소리로 들은 사랑투, 매력적이고 감성을 꼭꼭 담아서 부르는 정말 절절한 사랑 노래였어요. 모든 장르를 섭렵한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는 하는데요. 잠시 시청자들을 보시면서 아프신 어머님이 병원에 또 계셨거든요. 그래서 영웅님이 어머님을 보면서 건행 외치더라고요. 사실 영웅님의 그 효도 잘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 온 마음을 잘 알고 있기에 그 건행이 진정한 바람을 알아서 더 뿌듯했는데요.
또 영웅님을 혼자 응원하던 27살의 남자분 기억나세요? <laughs> 거실벽에 임영웅을 써서 붙였던데 정말 남성팬을 보니까 더 기분 좋은 거 있죠. <laughs> 우리 영웅님은 다음 곡으로 눈물을 그치지 못하는 장민호님을 대신해서 영웅님이 먼저 노래는 나의 인생을 불렀는데요. 편안하게 부르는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 영웅님의 노래가 제 마음을 뭉클하게 적셨거든요. 아득히 머나먼 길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끝없이 기나긴 길 따라, 길을 따라 걸어본 지난 세월, 외로운 길도 슬픔의 눈물도 가슴에 묻어놓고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만이 나의 생명. 언제까지나 너희 노래 사랑하는 당신 있음에, 언제까지나 너희 노래 안겨줄 당신 있음에. 아득히 머나먼 길 따라 뒤돌아보면은 외로운 길, 비를 맞으며 험한 길 헤쳐서 지금 나 여기 있네. 사실 이 곡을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영웅님이 가수로서 삶을 살아내면서 정말 험한 순간들도 많았을 거고 또 무대를 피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정말 노래가 인생이라는 마음으로 의연하고 담대하게 맞설 수 있었고 그렇게 우리 노래가 영웅님의 인생을 이야기하는 듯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영웅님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뵀어도 진작에 만나 뵀어야 하는데 좋지 못한 상황에 온라인으로 만나 뵙고 노래를 했는데 얼른 빨리 코로나가 물러가서 직접 만나 뵙고 손도 잡고 노래보다도 만나서 소리 지르고 싶어요. 여러분, 그때까지 항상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영웅님이 팬들의 목소리를 듣고 팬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게 너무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또 끝까지 건강 챙기는 거 진짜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손끝까지 느낄 수 있었던 고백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 함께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을 불렀어요. 눈물이 나서 고개를 돌리는데 영웅님이 참 사랑스럽더라고요. <laughs> 앵콜곡으로는 천생연분을 불렀는데요. 정말 곱씹어 볼수록 너무 기쁘고 감동적인 사랑의 콜센터였던 것 같아요. 우리 영웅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기에 더욱 뜻깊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렇게 또 설날이 지나가고 일상으로 돌아가겠지만 우리 매일을 정말 노력하면서 또 살아낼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사콜 같이 보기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뻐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